안녕하세요. 군산대 한 달 소식을 전해드리는 군산대 소식의 special MC 노신영,
광미래입니다.
2019년의 끝자락이 보이고 있는 12월인데요. 우리 대학은 올 한 해를 어떻게 마무리하고 있을지 궁금하시죠?
네, 궁금해하고 계실 학우 여러분을 위해 준비한 첫 번째 소식입니다. 내년부터 우리 대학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줄 총학생회 선거가 진행되었는데요.
이번에는 더욱 쉽고 간편하게 투표에 참여할 수 있도록 온라인 투표 방식도 함께 진행되었다고 합니다.
우리 대학 총학생회 선거가 어떻게 진행되었는지 함께 보시죠.
함께 보시죠. 지난 3일 2020학년도 학생자치기구 대표자 선거가 진행되었습니다. 특히 이번 선거는 군산시 선거관리위원회의 협조를 받아 학우들이 모바일로 간편하게 투표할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 우리 대학을 이끌어갈 학생 대표자들은 1년 동안 학생 생활 편의와 더불어 학생 권익 증진 등의 역할을 수행하게 됩니다. 이번 선거에서는 하얀 총학생회의 강건 학생회장 학우와 김채원 부학생회장 학우가 당선되었습니다. 다가오는 2020년도 우리 대학의 긍정적인 변화에 앞장서게 될 그들의 행보를 기대하겠습니다. 이번 선거에 당선되신 총학생회 학우 여러분, 내년 우리 대학의 모습을 기대하겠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혹시 11월 15일까지 진행된 황룡학술문학상 기억하시나요?
외부 심사를 통해 수상된 작품들에 대한 시상식이 진행되었는데요. 그 영광의 순간을 함께 보시죠.
우리 대학에서 지난 10일 제38회 황룡학술문학상 시상식이 진행되었습니다. 언론사에서 주최한 황룡학술문학상에는 전국 대학생들이 참여하였고 총장상과 상금을 수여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 홍룡 학술상이 앞으로 더욱더 우수한 인재 등용문이 되기를 바라고 여러분들이 이 상을 계기로 더욱더 좋은 일들, 또 어떤 여러분들이 꿈꾸고자 하는 그러한 일들의 하나의 디딤돌 계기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상을 받은 모든 분들 축하드립니다. 올해 수상하지 못한 분들도 내년에 있을 학술문학상에서는 좋은 성과를 거둘 수 있길 바랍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학우 여러분, 우리 대학의 테크노마켓을 아시나요? 플리마켓, 경진대회, 캡스톤 작품 전시를 모두 한자리에서 만나볼 수 있었는데요. 그 테크노마켓의 현장을 함께 보시죠. 올해 제10회를 맞이하는 테크노마켓이 지난달 29일 우리 대학 체육관에서 진행되었습니다. 3D 프린터 체험이나 각종 액세서리 판매 등 다양한 품목들이 행사를 꽉 채웠는데요. 캡스톤 디자인을 통해 진행한 마켓인 만큼 더욱 의미 있고 특별했던 것 같습니다.
새롭고 재밌는 경험이었어요.
저희가 직접 물건을 만들고 나서 직접 하는데 뿌듯함을 느꼈어요.
다음 테크노마켓도 기대하겠습니다. 정말 알차고 재밌었던 테크노마켓이었습니다. 부스를 준비한 학우 여러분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번째 소식입니다. 미디어 연구소 창립 심포지엄이 우리 대학에서 진행되었습니다. 미디어 연구소를 둘러싼 뜨거운 심포지엄의 현장을 함께 보시죠.
연구소까지 이제 출범을 하게 돼서 명실상부한 우리 지역의 또 우리 대학을 상징하는 미디어 연구의 중요한 한 축을 담당할 것 같습니다.
스마트폰 같은 경우에는 4년이 지나서 25% 이상의 사람들이 이용하게 됐다라는 거를 알 수 있습니다.
지난 4일 본부에서는 미디어 연구소 창립 심포지엄이 진행되었습니다.
스마트 컴퓨터, 웨어러블 스마트홈 이런 기술들이 가지고 있는 의미가 무엇인가?
우리 대학 총장님부터 교수님들, 학우들이 자리를 찾아주셨습니다.
활동을 하셔서 그래도 이제 지역 신문이 좀 볼거리가 많아졌는데,
뿐만 아니라 외부에서 찾아와 주신 분들 덕에 열띤 심포지엄이 이루어졌습니다.
1850년대에 그 유럽 일주 여행 프로그램이 처음 나왔답니다.
이 자리에서는 미디어 연구소의 앞날에 꼭 필요한 이야기들이 오갔습니다.
미디어 연구소 창립의 의미가 어떻게 되나요?
저희 미디어 연구소는 최근 제4차 산업혁명과 뉴미디어 시대에 미디어의 중요성이 부각되고 있고 또 지역에서도 다양한 미디어 관련한 활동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에 대해서 거시적인 어떤 정책과 그리고 지역의 어떤 전문가 집단의 필요성에 부응하고자 미디어 연구소를 창립했습니다.
이번 행사에 참여하신 소감이 어떠신가요?
아, 네. 어쨌든 과에서 학과하고 가장 관련된 행사이고 이런 행사에 가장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어서 되게 뜻깊었고요. 이런 지역사회에서 어쨌든 디지털 시대가 이렇게 발달을 하면서 지역에서도 이런 미디어 관련해서 이렇게 준비를 하고 노력을 하고 있다는 점이 좀 뜻깊었던 것 같아요.
미디어 연구소의 활발한 활동을 응원하겠습니다.
열띤 토론을 보여주신 모든 분들 덕분에 미디어 연구소는 더욱 좋은 방향으로 나아갈 것 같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기다리고 기다리던 종강이 찾아왔습니다.
신나는 종강을 맞은 우리 대학은 어떤 모습일지 함께 보시죠.
함께 보시죠.
지난 19일 우리 대학이 종강을 맞이했습니다. 시험이 끝난 학우들의 발걸음도 가볍고 웃음소리도 유난히 경쾌하게 들리는 날이었습니다.
이번 겨울방학은 학우 여러분이 뜻한 바 있는 것들이 이루어지는 시간이었으면 합니다.
이제 3학년 마무리를 하는데 1년 동안 좀 아쉬운 면도 많긴 하지만 그래도 나름 제 자신의 준비를 한 것 같고 이제 내년에 4학년이 되는데 그 취업에 관련해서 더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시간이 참 빠른 것 같아요. 벌써 한 학기가 지나가고 그리고 이번 학기 좀 열심히 한 것 같아서 뿌듯하기도 하고 그리고 집 갈 생각에 기분이 엄청 좋습니다.
건강한 모습으로 내년 봄에 만나요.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달에 더욱 유익한 소식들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